올해 상반기 국내 수입차 시장이 13만 대 규모에 달한 것으로 나타났다. 사진 테슬라 올해 상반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 사태에도 수입차 업계가 질주를 이어 한국수입자동차협회 K-AI-D-A는 6월 수입 승용차 신규 등록 대수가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41.1가한 27,350대로 집계돼 올 상반기 누적으로 128,236대를 기록했다고 K-AI-D-A의 집계에는, 비회원사인 미국 전기차 브랜드 테슬라가 빠져있고, 하이즈유 데이터 연구소는 상반기 테슬라 판매 실적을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1,677.48? 간 7,079대로 집계했던 수치를 합산하면 올해 상반기 국내 수입차 시장 규모는? 13만 대를 넘어선 KAIDA와 KAIZU 데이터 연구소 등의 자료를 취합하면 6월 브랜드별 등록 대수는 메르세데스 벤츠가 7,672대로 1위를 유지했다. BMW 4,069대, 아우디 3,401대, 테슬라 2,812대, 지포 1,384대, 폭스바겐 1,308대, 미니 1,301대, 쉐보레 1292대, 볼보 1110대, 렉서스 1014대, 포르쉐 940대 등이 특히 테슬라의 경우 모델 3가 전월 대비 3,170가한 2,812대 등록되며 전체 수입차 모델 중 2위를 차지했다. 6월 신차 등록 대수 상위 10개 수입차 모델 중 순수 전기차는 모델 3위 유인기 누적으로는 벤츠, BMW, 아우디, 폭스바겐, 테슬라. 불보, 미니, 포레쉐 등의 순으로 집계됐다. 지난달 한국시장 철수를 결정한 니싼의 6월 판매량은 전월 대비 261.4%, 가한 824대로 알 티마와 맥시마 재고 차량을 1000만 원 이상 할인 판매한 효과로 풀이된다. 오세성 환경닷컴 기자 SESUNG 앱, 환경.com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오픈 앱, 환경.com.